뭐하고 있나 했더니 혼자 이것저것 물어뜯고 있네 저거. 응아들 어디 갔어? 응? 혼자 이거 열심히 물어뜯고 있네. 앙! 아, 봉순이 어렸을 때 닮았어. 응. 야, 야. 그치? 널 어떻게 키운다고, 그치? 응? 그만 물어뜯어라, 이씨. 애기 보내니까 마음 아파?
그러죠.
근데 행복할 거야. 니들, 너네들 덕분에 좋은 사람 만나서 행복하게 살아갈 거야. 이것도 이, 아, 이 애기 운명이지 뭐. 꿈꾸냐? 잘 크자. 잘 컸으면 좋겠다. 뭐해 너? 똥 마려? 아직 덜 불었는데. 배고픈 거 알아. 좀 기다려. 기다릴 줄 알아야 돼. 좀 참. 모든 게 다 신기해. 좀만 참아, 알았지? 에휴, 올라가겠다고. 누가 생각난다. 봉순이라고? 아이고, 도와주네. 오, 이야, 아이고, 대단하다. 아니, 그 넓은데 꼭 거기 그렇게 가셨나 그래. 너 이제 좀 편해 보인다. 자, 그래. 좀 먹자, 너. 하루 종일 조금밖에 안 먹었다며? 완전히 불렸습니다.
이제 애들이, 이제 학생들이 데리고 있었는데 다들 이제 와서 서로 만지고 해서 얘가 스트레스 너무 받을 것 같아서 일단 제 방으로 데리고 오고, 애들이 키우는 건 좀 무리일 것 같아요. 맛있냐? 어이구. 얼마나 들-, 아, 아직 젖 먹을 텐데. 엄마 젖 먹을 텐데. 똥 마렵나? 너 똥 마려서 떨어? <laughs> 에이구. 그래, 거기가 네 집이야. 에이, 오줌 되게 다 싸네. 어이구, 쭈빠는 게 많이도 쌌네. 바로 옮겨줘야 됩니다. 뭐? 에이구, 진짜 작다. 눈은 약간 봉순이 닮았어. 약간 쌍꺼풀 있는 게 눈은 약간 봉순이 닮았어. 얘 길어질 것 같아요, 얼굴. 엄청 길쭉해질 것 같아. 누구냐, 넌. 좀만 기다려. 시커먼 형하고 누런, 아, 누런 언니한테 한번 참교육이란 걸 너는 받을 것이다. 참교육. 아이씨. 에이씨. 또 먹어라, 그래. 일로와. 아이고. <laughs> 뭐.
너 어떻게 클지 참 궁금하다. 뭘.